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게임 스트라이더입니다. 헛설명 바로 들어갈게요. 불협화음. 일정 거리 범위 내에 있는 영역 안에서 이제 생존자들이 2명 이상 뭉쳐가지고 수리를 하고 있으면 알려주고요. 그 표시는 수리를 하고 있지 않더라도 보여줍니다. 처음에 수리하고 있으면 보여주는 거죠. 불멸. 다른 주술 토템이 정화됐으면 이제 다른 곳으로 이전시키고, 이제 불멸 토템 주변에서는 생존자들을 일정 거리 내에서 보여주고요. 파멸. 수리를 안 하고 있으면 일정 배율로 깎입니다. 사망 공포증. 부상 빈사상태 갈고리에 걸려있는 이제 그 생존자들 수에 비례해서 5%씩 그 파괴 공작, 발전기 수리, 정화 이거를 최대 20%까지 낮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빨간 물감붓. 모든 생존자가 꿈의 세계에 들어가고 스킬 체크 실패해도 꿈에서 못 나와요. 그네의 제인. 이거는 이제 파괴 공작, 치료, 발전기 수리 속도가 약간 느려집니다. 꿈의 세계에 빠져있을 경우에. 이게 몽구가 덫을 깔아서 이속을 느려지게 해서 잡는 살인마인데 아직까지는 거의 그냥 아무것도 없는 <laughs> 뚜벅이로 잡는 느낌입니다. 아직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좀 힘드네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이게 랭크 초기화 직전과 직후가 아주 스펙타클한데요. 뭐 손전등부터 해서 폭죽 이런 다인큐가 많아서, 폭죽은 또 제가 받기만 하고 써보질 않아서 <laughs> 당한 것 같은데 좀 많이 써봐야겠어요, 그런 것도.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저쪽이잖아. 저렇게 표시를 해주죠. 그냥 표시된 대로 갈 걸 그랬나? 괜히 삥 돌았네. 그냥 혹시나 다른 데에도 있지 않을까 해서 왔는데 시간 낭비였죠. 아, 이렇게 바로 나와주네. 이제 슬슬 잡힐 때가 됐는데 니 그렇게 안 잡히고 도망갈 자신 있니? 그거 가지고 되겠니? 아, 이렇게 가면 동선이 길어져 가지고 괜히 잡히죠. <laughs> 발전기 못 돌리게 여기다 꽂아줘야죠. 말뚝을 딱. 와따, 빠르네.
그냥 스트레이트인데 쭉.
오, 예.
아싸. 구조물 때문에 <laughs> 좁혀졌다. 근데 저도 가끔 헷갈리는 구조물이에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은 그렇지. 심리전은 늘 잘 안 됐을 때 리스크가 따릅니다. <laughs> 하지만 잘 되면 이렇게 쫓아가서 대하도 썼어. 데드하드. 부상 상태에서만 쓸 수 있고 순간적으로 이제 돌진해서 이제 무적 판정 받고 이제 회피하는 기술이죠.
근데 판정이 씹히는 경우가 많아요. <laughs>
오호. 왜 이번에는 안 씹히니? 안 도네. 아, 이게 반부질이 없으니까 또 좀 아쉽네. 와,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꺾이는 쪽에 이제 판자가 있으면 이렇게 막기가 쉬운 것 같습니다. 에이, 그런 장기술은 안 됩니다, 손님.
이제 이 고기도 내 거당.
흑이야. 허허. 소리가 또 들리는데 <laughs> 고양이가 없었나봐요. 근데 없었어도 이렇게 한참 있다 온 거 보면, 도망가는 거 보면 데린인가? 대하는 쓰는데? 허허. 이번 판은 뚝배기가 엄청 깨지는데요? 아이고. 이래서 살인마 안광을 보고 피하는 게 정말 기본이지만 중요하죠. 왜 순간적으로 끊겼네. 이렇게 가끔 요즘 데바데가 서버가 끊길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펠릭스 혼자만 있으면 외로우니까 햄 두 장도 깔아줘야지. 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이걸 구하려고 여기 있다고? 그런데 바로 구하는 건 악수죠. 아니, 시계도 없는데 구하러 왔단 말이야? 그냥 점수 없는데? <laughs> 세상에.
아, 이러면 되게 흐뭇하죠. 바로 저렇게 잠식당하고. 그러니까 구하려면은 제대로 구해줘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 이게 가끔 상황에 따라 어려울 수 있는데. 뭐지? 왜 가만히 서 있지? 뭔가 느낌이 불안한데? 방금 전까지 팔팔하게 움직이던 사람이 가만히 있는다. 이게 보통 옛날에도 이 램법 하는 사람들이 이랬거든요. 좀 바로 램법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시간을 버리게 하려고. 뭐야? <laughs> 맞았네? 램법이잖아. 야, 진짜 징하다. 저렇게 램법을 하면은 도대체 왜 돌립니까? 뭐 이렇게 해서 빨리 끝나고 그 새로 돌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은데, 오버워치를 비롯해서.
이득인 것 같죠? 하지만 실력도 늘지도 않고 어차피 비슷한 상황은 매번 생긴단 말이에요. <laughs>
뻥을 잡으러 왔더니 닭이네.
정말 버릇이 없어. 누구든 맛을 보면 이렇게.
야, 이건 탕수육이 잘못했네. 자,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되겠니? <laughs> 우선 여기다 하나 깔고 이쪽에 깔고 그리고 이제 다시 돌리면서 덫을 하려고 했는데 바로 손절하고 가버리네요. 이런 덫을 중간에 깔아서 그걸 더 밝게 했었어야 했나 보다. 근데 여기는 아까 거기는 구간이 짧아가지고 바로 손절하네. 이러면 또 브루탈이 아쉽지. 아,
인중.
근데 반부질이 없으면 반부질이 또 아쉽고. 그렇죠 뭐. 생존자 할 때는 자가치료가 또 퍽을 안 쓰기가 힘들고. 이야, 이러면 좋죠. 맞고 판자 내리는 거. 아주 바람직한 행동이야. 뭐 저항도 안 하네. 뭐 원하는 데다가 꽂아야죠 뭐. 잠깐 확인 좀 하고. 되게 먼 데다가 발전기를 돌리고 있는데 일단 꽂고 생각하자.
오, 이쪽으로 왔어. 저쪽으로 갔구나. <laughs> 어쩌 뻘짓했네. 여기는 워낙에 커가지고 그냥 정직하게 따라가야겠다. 어?
화가 난다. 화가 나!
아하, 뭐 이것도 많이 겪어봐야 대처를 할 텐데. 이런 거 보면 데린이죠 뭐. 근데 저는 데바데를 하긴 했었지만 생각날 때만 하고 그랬기 때문에 뭐 몇 개월 동안 안 할 때도 있었고, 하면은 뭐 나중 가서 한 판 할 때 빼고는 나이스. 한 세 판 정도 돌리다가 끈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근데 늘 불포가 부족했기 때문에 빠르게 불포만 벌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한 거에 비해서 실력은 <laughs> 못 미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열심히 돌리고 있는데요. 확실히 잘 해보려고 돌리면 스트레스는 생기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부족한 부분이 막 보이니까. 어휴, 나와서 대화를 쓰네. 하지만
얼마 안 됐다.
이렇게 누울 나이, 응? 상봉했잖아. 와, 이거 뭐 램법해서 그렇지 올킬이네요. 램법 하면은 살인자 입장에서는 이제 불포를 못 먹고, 생존자 입장에서는 만약에 발전기가 별로 안 돌아가 있거나 안 돌아간 상황이면 되게 안 좋죠. 엄청 불리해지죠. 아니, 좀 본인만 생각하는 그런 행동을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근데 놀랍게도 이게 진짜 옛날에 비하면은
램법이
많이 줄어든 겁니다. 예전에는 살인마가 때리기만 해도 심한 경우 그냥 바로 램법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이렇게 그냥 들쳐매고 업어도 바로 나간 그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거 뭐 감안하면 많이 나아진 거긴 합니다. 뭐 이지 이지 이런 사람도 엄청 많았는데 요즘 거의 드물어요. 오, 보라. 진짜 보라색일까? 일단 램보 판사 한번 신고해야지. 처음에 그 사일 미드위치 맵에서 했을 때는 약간 새로 추가했던 옵션 때문에 약간 버벅거리는 게 좀 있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수정하고 다시 해보니까 그거 좀 사라진 것 같아요. 이번에 야마오카 보니까 붉은 쑥도 그렇고 부드러운 것 같아요, 대체로. 그동안 이제 보여드린다고 이걸 영상 준비하느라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요 정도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걸 알아두시고 이제 적용하려면은 내용이 좀 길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실지 안 하실지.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 안녕.
참 이제 생존자를 플레이하게 될 텐데 프레임이나 이런 게 어떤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 다음에 또 놀러와 주세요.